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성경 오십일 쪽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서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우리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아멘.
하시니라.
오늘은 부활절의 아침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그리고 모든 믿는 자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들어가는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소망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옆, 앞뒤에 계신 분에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아, 글쎄 말이에요. 이 아리마대 요셉이 그 예수님의 그 무덤을 제공한 사람인데, 이 아리마대 요셉의 친구가 예수님이 죽은 그 다음 날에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네 미쳤어?
아니, 그렇게 비싼 돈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그 새 무덤을 해필이면 왜 십자가형의 저주를 당한, 어? 그 죄수에게 내어주다니, 어? 어떻게 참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하니까 그 아리마대 요셉은요, 별거 아니라는 표정으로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괜찮아. 주말에만 잠깐 쓰고 돌려주신다고 했어. 네. 예수님은요, 요셉의 돌무덤에 금요일과 토요일 그리고 주말에만 잠시 쓰시고 그 다음엔 돌려주셨다는 것이에요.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네, 우스운 이야기지만 우리의 신앙이 표현되어진 그런, 어, 고백들이죠. 주님께서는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오늘 새벽에 부활하셨고요. 할렐루야, 참 감사한데 이 감격이 우리의 삶을, 어, 붙들고 또 이 감격이 우리의 삶의 부활의 소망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힘주고 또 다시 일으켜 세우는 그러한 믿음의 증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소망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정확하게 이틀 전에 금요일 날 오후 세 시경에 운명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셨는데요. 어, 군병들이요, 예수님의 이 죽음을 확인하고 해지기 전에 여섯 시 전에 모든 것을 다 처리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것을 급히 십자가에 내려서 시신을 수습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 요셉이라는 부자가 빌라도에게 와서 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마련해 놓았던 그 무덤가에 그것을, 어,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놓고 장례를 지내죠. 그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와 그리고 또 마리아가 몰약과 향품을, 어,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몸에 바르고요. 그리고 갔습니다. 근데 이때 참여했던 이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이 새벽, 주일날 새벽 미명에, 예? 다시 한번, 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옵니다. 새벽 미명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와요. 그런데 이 무덤에 이르렀을 때에 숨이 멈출 만한 그러한 광경이 벌어진 것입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광경이었어요. 예수님의 무덤 앞에 바로 놓았던, 어, 큰 돌덩어리가, 어, 옮겨져 있고 무덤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요, 시신은 없고 그리고 예수님을 감싸고 있었던 세마포와 수건은 가지런히 개어져 있는 채 놓여 있었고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천사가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천사들을 통해서 공표하십니다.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절망의 이러한 밤이 가고 희망의 그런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가 찬송하고 주님의 부활로 인해서 이 밤이 가고 새로운 아침을 맞는 이 놀라운 이 소망의 새 아침 속에서 우리 부활의 소식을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우리를 위해서 견디셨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대신 죄값을 지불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문이 열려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를 보면은요, 우리는 그 십자가를 볼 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것은 예수님의 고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고통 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 은혜가 그 안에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고통의 상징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의 상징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도대체? 그것은요, 이것입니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가 무너졌습니다. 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서 인간에게는 죽음이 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모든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 결정적인 죄를 이 아담을 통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이 아담 이후에 단 한 사람도 죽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비록 기적과 같이 살, 살아서 죽었는데 살아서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결국은 죽어요. 주, 지금까지 죽음을 이긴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망의 권세를 피하고 생명 가운데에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그 값을 치러야 할, 죄의 값을 치러야 할 아무것도 없, 남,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니라.
그동안 우리가, 그동안 사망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였습니다. 죄 때문이었죠. 죄 때문에 우리가 사망이라는 것이 와서 그 사망이 우리의 왕노릇하고 그 죽음 앞에 어느 누구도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없고 그 죽음 앞에 어느 누구도 담대히 내가 그 죽음을 넘어서 어, 용기 있는 그러한 죽음을 맞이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망, 사망에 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스스로 그 모든 것을 대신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를, 예수님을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거예요. 죽음을 예수께서 이기셨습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예수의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빚을 다 갚은 사람, 빚이 없는 사람이 또는 빚을 다 갚은 사람이 빚쟁이 앞에서 큰 소리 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은행에서 대출하고 론을 통해서 집을 사고 자동차를 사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 다 갚아보세요. 그전에는 이 은행 가는 길이 굉장히 무겁고 힘든 길이었는데 어느새 그게 너무 바, 가볍잖아요. 발걸음이 이제 꺼리낌이 없이 은행 문을 들락날락 할 수 있잖아요. 왜요? 빚을 다 갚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빚을 다 갚았어요. 그래서 사망이 더 이상 우리 앞에 큰 소리를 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앞으로 죽음에 대해서 믿음으로 큰 소리를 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로마서에 보니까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사망 권세 이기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였던 그것이 더 이상 사망이 우리의 왕노릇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의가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도록 그렇게 죄값을 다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으로 가는 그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영생을 주셨습니다. 왜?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영생을 우리 가운데 주실 수 있는 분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찬송합니다. 그 부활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계신 분에게 다시 한번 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왜 부활하셨는가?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는가? 라는 것입니다. 왜 부활하셨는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더 이상 범죄한 사람으로, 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그렇게 살지 않도록 예수님은 친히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여전히 우리는 안고 사는 죄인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 가운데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는 증언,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리고 복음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그 나눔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이요 부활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그것을 우리가 나누고 그렇게 하는 것인데, 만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다시 사신 것이 그렇게 살지 못하셨다면 그 모든 것이 다 헛것이에요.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그렇고 말씀으로 나누는 것도 그렇고 우리 안에 세워지는 그 말씀의 믿음조차도 다 헛된 것이며 우리는 그것에 대한 거짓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부활하셔야만 되지 않았겠습니까?
부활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활하셔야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실 수밖에 없었다. 근데 이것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어, 인정하시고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부활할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앞뒤에 계신 분에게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네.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느니라. 잠자는 자들이요, 예수님 옆에서 잠자고 있는 자들, 이미 죽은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육신적으로는. 근데 그 사람들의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첫 열매가 됐다는 것은 계속해서 열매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됐다는 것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부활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반드시 전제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할 것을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 부활은요, 단순히 그냥 영, 우리의 영적인 것만 따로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활은 우리의 몸의 부활을 이야기해요. 영적인 것과 몸의 부활이 함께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고린도전서에 역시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은 단지 우리의 영혼의 죄만 씻고 저주에서 건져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당할 영원한 고통에서 우리를 구원해내시고 새롭게 하셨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몸. 여러분, 우리의 몸이 주님 앞에 서면요, 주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몸의 부활이 일어날 때는요, 그 몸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가장 아름다운 몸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 몸을 가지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손수 친히 보여주시면서 자신의 못자국을 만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마, 그러면서 또 제자들에게 생선을 달라 하시면서 생선을 직접 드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기에도 그 몸이 인간의 몸과 비슷하게 그것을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는 그러한 형태로 우리에게 나오는데, 근데 이 다른 면에서는요, 이 몸이 또 어떠한 몸으로 보여지냐면, 예, 어, 주님의 제자들이 이, 어, 핍박을 피해서 다락방에 몰래 숨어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제자, 이 유대인들의 방은요, 이 문고리가, 이 잠금 장치가 밖에 있지 않아요. 안에 있어요. 그래서 똑똑 두드리면 밖에서 열 수가 없어요. 반드시 안에서만 열 수가 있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이 그냥 똑똑 두드리지 않으시고, 아, 똑똑 두드리셨는데 아무 응답이 없으니까 그냥 거기를 통과해서 그냥 들어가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너희가 평안하느뇨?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마치 천사가, 이 천사가 이 새벽녘에 예수님을 찾아온 이 마리아를 향해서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음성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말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여러분, 저는 이 예수님의 이 첫 열매 되신 부활의 몸을 보면서 아마도 우리도 이러한 몸이 되지 않을까 저는 기대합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때 공중에서 이미 잠자고 있는 자들이 먼저 만나서 몸의 부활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때까지 살아있는 자들은 바로 휴거하는 몸과 영의 부활이 동시에 일어나는 그 사건이, 그 엄청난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의 부활된 몸은 썩지 않을 것이고 연약함이 없는 강한 몸이 될 것입니다. 신령하고 영광스러운 몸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신비스러운 몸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몸에서 분명히 자유케 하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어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믿습니다. 믿습니다. 죽어도 다시 삽니다. 죽어도 다시 삽니다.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은요, 이런 의미가 있어요. 참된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증명합니다. 예수님이 참된 하나님임을 증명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대요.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되려 하십니다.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죽은 자와 산 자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것을 증명하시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죽은 모든 사람의 참 하나님, 그 하나님 되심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일어나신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기뻐요. 그렇죠? 자, 함께 우리 앞, 어, 앞뒤에 계신 분에게 같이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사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부활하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그럼 우리의 삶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동고동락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어요? 실망과 낙담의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죽음에서 생명으로 일어나신 부활의 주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실패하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조그마한 소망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그렇게 계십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그냥 달려가십시오.
따뜻하게 맞아 주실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이 말씀 읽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사는 것입니까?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삶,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며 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 때 우리는 부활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부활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같이 함께 찬송하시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십자가의 능력 아래 같이 드리는 귀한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셨네. 나의 믿음, 나의 소망 주께 있네. 주께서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